이 사람은 그냥 혼자 살아야 돼.
혼자.
응. 내 화를 다스리지 못해.
분노가 좀 있으신가 보죠?
다혈질도 다혈질인데 정신분열?
음,
막 이랬다 저랬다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냥 자기 말이 법이야.
음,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해야 속이 조금 편하다? 그거를 삭히지 못한 병이 된다?
음,
아, 나 왜 안 좋게 나와? 화나.
네.
근데 지금 뭐 동거하고 뭐 딸 때문에 한다고 해도 온전한 나는 부부 생활을 한다고는 난 안 보여. 그리고 말이 동거라고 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지 같이 산다고는 나는 모르겠어.
네. 여자분은 또 결혼운이 있으신가요? 재혼.
재혼? 아니, 재혼은 안 할 것 같아.
어, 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인물 신점 드릴 분은 성격, 성향, 이런 거 좀 중심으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어,
사주 드려볼게요. 여자분이십니다.
네.
음.
이 사람 결혼했어요?
결혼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냥 혼자 살아야 돼.
혼자.
응.
음,
내 화를 다스리지 못해.
분노가 좀 있으신가 보죠?
정신분열도 아니고 다혈질도 다혈질인데 정신분열?
다혈질? 음.
막 이랬다 저랬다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
왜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정신분열 막 이런 게 있다고 하는 것처럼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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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 이렇게 있고 성격이 뭐 이상해. 그래서 맞춰줄 사람 없다 그래. 차라리 그럴 바에는 자기가 혼자 결정을 하고 혼자 뭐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거지.
어,
그냥 자기 말이 법이야.
음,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해야 속이 조금 편하다? 그거를 삭히지 못한 병이 된다?
음,
아, 나 왜 안 좋게 나와? 화나.
어,
자기 팔자 자기가 지지고 볶는다는 말이 이건가 봐.
음,
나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속에 있는 그 마음은 되게 한없이 약하고 뭐 이런 게 나오는데 보여지는 다 드러내는 게 다 좋지 않아.
어,
그게 나는 맞다고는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 봤을 때 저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난 맞는 거야, 그게. 근데 그거를 어깃장 놓고 간단 말이야.
아집이 있는 건가? 아집?
그게 그치, 고집보다 심한 게 아집이긴 하는데 그 아집이랑 고집이랑 다른 성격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뭐지? 네.
내 뜻대로 안 되면 일단 짜증이 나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안 되고 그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뭐 다 급하고, 그리고 열심히 아둥바둥 살면 뭐해?
음,
결과물은? 뭐, 왜 이런 말이 나와? 열심히 뭐 살면 뭐해? 그 결과물이 뭐가 있든 없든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잖아.
어, 그쵸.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은? 그리고 정말로 두 얼굴이기도 해. 아닌 것 같은데 자기는 아닌 척을 하려고 하는데 삼자들은 다 알아.
음, 음,
응. 사람이 좋아서 화끈한 면도 있고 뭐를 해야 되고 이런 거는 있긴 하는데 사람을 너무 재는 부분들도 있는 것도 있고, 응. 말이 왜 되게 빨라지네?
어,
이 사람이 말을 되게 빨리 해? 아니 흥분이 조금 많은 건가?
음. 흥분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붕 떠 있는 느낌?
아, 그래요? 그리고 이분은 결혼을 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랑은 평생 같이 못 가.
예. 그러면은 지금 근데 이분이 18살 연하랑 결혼을 하셨거든요.
같이 산다는 자체도 나는,
음. 근데 2년 전에 그 이혼을 했대요.
네.
근데 지금 동거 중이거든요.
동거 중이라고?
네, 이혼을 했는데 이혼하고 그리고 또 따님이 있는데 딸이 원하면 재결합도 할 수 있다.
그 동거 중이라고? 네. 어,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누구의 어떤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산다고 하면 같이 사는데 같이 살아도 다시 또 이런 거에 또 있을 것 같아.
음, 어,
어. 근데 차라리 이런 소리 들을 거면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하는 게 맞지 않아?
아, 그쵸. 양보 없는 결혼 생활은 없으니까.
그리고 딸이 있다고 하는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런 그 모성애가 되게 강할 거야.
음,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해야 되는데 뜻대로 안 되는 게 자식인 것 같아.
집착이 좀 있으신가요?
많이.
음,
근데 만약에 딸이 잘못된 행동을 하면은 정말 똑부러지게 가르쳐야 되는데 다른 건 똑부러지게 하는데 이거는 잘 못하는 것 같아. 딸한테는 약한 거지.
딸한테는. 근데 그러면 또 잘못될 수 있잖아요.
딸이 그렇지.
어,
근데 나는 이분이 좋게 보이지 않아. 좀 많이 내려놔라. 너 언제까지 그렇게 쥐고 갈 거냐? 안 힘드냐? 이렇게 말이 나와.
음,
근데 나는 둘이 뭐 동거라고 하는데 나는 여자분을 만약에 18살 아래로 만났다고는 하는데 차라리 18살 연상을 만났으면 더 잘 살았을 것 같아.
음, 어, 네.
근데 지금은 아니지 않나 싶어.
이분은 함소원 씨입니다.
그래. <laughs>
네, 그리고 18살 연하분 진화 씨고요.
그치. 근데 이거는 뭐 신점 뭐 이런 걸 떠나서 사실은 49살이 18살을 연하를 만나서 결혼을 했으면 정말 많이 내려놔야 돼.
음,
내가 기대를 하면 안 되는 부분이 난 있다고 봐.
음,
그거를 감안하고 결혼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내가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그래 한 부모의 아니면 한 가정의 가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기 같지 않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자기 욕심에 이렇게 안 되니까는 혼자 답답해하고 하는 거겠지. 근데 이 남자분도 게을러. 그러니까 둘이 맞을 수가 없어.
네네.
근데 지금 뭐 동거하고 뭐 딸 때문에 한다고 해도 온전한 나는 부부 생활을 한다고는 난 안 보여. 그리고 말이 동거라고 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지 같이 산다고는 나는 모르겠어.
어, 네. 여자분은 또 결혼운이 있으신가요? 재혼.
재혼? 아니, 재혼은 안 할 것 같아.
그래, 여기서 마무리.
네.
아니, 뭐, 이제, 나이도 있고.
근데 그게 나아.
그니까요.
하고 싶은 것도 뭐 많고, 그리고 일을 사서 하는 사람이야. 계속 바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좀 조용하게 일 처리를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좀 방송에서도 계속, 좀 논란이 계속 있는 그런,
응. 보여지는 게 다가는 아닌데 사실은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이 사람도 아, 어떻게 결혼을 해서 나도 한 이제 여자고 누구의 보살핌을 받고 싶고 막 이렇게 하고는 싶은데 이게 뜻대로 안 되니까는 짠하기도 해.
음, 음, 음,
근데 그 팔자 본인이 고쳐야 돼. 짠한 거는 알아.
음,
불쌍하고 자기 혼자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알기는 하는데 조금 많이 내려둘 거는 내려둬야 본인이 편하다라는 말이지.
음, 성격을 조금 죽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이게 너무 이렇게 흥분을 해버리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근데 그걸 좀 많이 내려둬야 되는 습관을 조금 길러야 되실 것 같아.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